이춘재 화성 연쇄 살인사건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1986년부터 1991년까지 이춘재는 한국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9세 어린 소녀부터 70대 할머니까지 피해자들의 나이도 다양했고 끔찍하게 기이한 상태로 살해했습니다. 당시 대대적인 수사가 펼쳐졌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과학수사기술과 수사 과정의 실수들로 인해 무고한 사람에게 자백을 강요하며 구금하는 등 억울하게 옥살이를 한 사람도 있었죠. 이춘재는 오랫동안 법망을 피해갔고 결정적인 돌파구는 2019년에야 찾아왔습니다. 발전된 DNA 분석 기술 덕분에 다른 범죄로 이미 복역 중이던 이춘재가 화성 연쇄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된 겁니다. 그는 결국 총 15회의 살인을 했다고 자백했죠. 안타깝게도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화성 사건에 대한 처벌은 받지 못했지만 이춘재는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현재 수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늦었지만 정의가 실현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사필귀정이라는 말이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